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말씀. 아멘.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코로나 조심하세요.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우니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코로나 조심하세요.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우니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아멘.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사무엘상 17장 42절 하반절 말씀. 아멘.